영상 시작합니다. 처음 와 보는 곳이라 그런지 좀처럼 나오지 않는데 똥까지 지렸다.
5 minutes later.
나왔다 들어갔다를 반복하는 현충이. 그때 나오기 시작하는 아리들. 이제 제법 돌아다닌다. 날개도 많이 자란 걸 볼 수 있다. 그새 개미를 발견해 잡아먹는 아리들. 개미도 이 정도인데 밤에 밀웜 주면 환장하겠다. 개미 뷔페네요. 개미는 무슨 맛인데 저렇게 맛있게 먹을까? 이제 공원 쪽으로 장소를 바꿔보았습니다. 현충이와 까미 산책을 제대로 즐기고 있습니다. 벌레를 찾은 듯 합니다. 계속 뭔가를 물고 도망가고 있습니다. 녀석, 식탐 하나는 인정해줘야 합니다. 정말 귀엽습니다. 그렇게 집에 왔는데 집에 들어올 생각이 없습니다.
망했네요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